2학년 1학기 국어 3단원 마음을 나누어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국어는 신옥쌤과 함께 2학년 국어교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배웠어요. 어떤 말들이 있었나요? 행복해요, 우울해요, 사랑해요, 미워요, 신나요, 자랑스러워요, 창피해요, 뿌듯해요, 후회해요 등등 우리 마음속에는 정말 많은 마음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 속 인물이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나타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야기 속 인물과 비슷한 경험을 했던 때를 떠올리며 그때의 마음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인 이름짓기 가족회의의 일부분을 들어봅시다. 영미야, 우리 집 방울토마토 이름을 지어줘야 하는데 뭐가 좋을까? 글쎄, 방울이? 아님 빨강이? 영미는 방울토마토에 별로 관심이 없나 봐요. 공기놀이를 하면서 건성으로 대답을 하네요. 살짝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빨강이는 안 될 것 같아. 아직 어려서. 초록색이거든. 얘들아, 잘 놀았어? 하루 종일 매달려 있느라 힘들지 않았니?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니 방울토마토 삼형제가 흔들흔들 괜찮다고 즐겁게 잘 놀았다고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아요. 얘들아, 나는 오늘 좀 슬펐어. 친구들에게 너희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다들 별로 관심이 없는 거야. 영미는 공기놀이만 하고. 너희가 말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나는 혼자라서 가끔 외롭거든. 방울토마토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신기하게도 기분이 조금 풀리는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은 방울토마토 삼형제 이름 짓기 가족회의를 열었어요. 아영아, 방글, 방실, 방긋 어때? 얘들 모습 보니까 우리 아영이 어렸을 때 웃던 얼굴이 생각나서 말이야. 그럼 이제 아영이 차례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내 생각을 말할 차례가 되니까 조금 긴장도 되고 부끄러웠어요. 숨이 가쁜 것 같기도 하고요. 한영이, 두영이, 세영이. 다른 친구들 보니까 동생이나 언니, 오빠랑 한 글자씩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내 이름에 있는 영자에다가 하나, 둘, 셋을 붙인 거예요. 와, 제법 기발한데? 아영이랑 방울토마토가 진짜 가족이 된 것 같네? 이렇게 해서 만장일치로 방울토마토 삼형제의 이름이 한영이, 두영이, 세영이로 확정되었어요. 내 생각이 뽑히니까 기분이 좋아요. 이 이야기에는 아영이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어요. 선생님과 함께 아영이의 마음이 나타난 부분을 찾아보기로 해요. 그런데 그래서 인물의 마음이 나타난 부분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첫째, 인물의 마음을 직접 나타낸 말을 찾는 거예요. 아영이가 살짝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라고 했었지요. 그 부분이 바로 아영이가 서운한 마음을 직접 표현한 부분이에요. 둘째, 마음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그런 마음이 든 상황이나 까닭이 나타난 부분을 찾아보는 거예요. 나는 오늘 좀 슬펐어. 친구들에게 너희 자랑을 하려고 했는데 다들 별로 관심이 없는 거야 라고 말한 부분이에요. 슬펐다 라는 마음을 나타내는 말 뒤에 다들 별로 관심이 없었다 라는 이유가 나타나 있어요. 셋째, 마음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인물의 표정과 모습을 살펴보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림을 볼 수 없지만 이야기 속 그림에서 아영이의 표정과 모습을 살펴보면 아영이의 마음을 더 잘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인물의 마음을 나타내는 부분을 찾는 방법은 직접 마음을 나타내는 말 찾기, 마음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그런 마음이 든 상황이나 까닭이 나타난 부분 찾기, 마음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인물의 표정과 모습 살펴보기 였어요. 그럼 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하여 이야기 속 아영이의 마음을 알아볼까요? 친구가 건성으로 대답해서 아영이의 마음이 어땠나요?
서운했어요.
친구들이 방울토마토에 관심이 없어서 아영이의 마음이 어땠나요?
슬펐어요.
방울토마토와 이야기를 하고 나니 아영이의 마음이 어땠나요?
기분이 좀 풀렸어요.
가족 회의를 할 때 발표를 하려니 아영이의 마음이 어땠나요?
긴장되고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결국 아영이의 의견이 뽑혀서 아영이의 마음이 어땠나요?
자신의 의견이 뽑혀서 기분이 좋았어요.
아영이가 하루 동안 서운한 마음, 슬픈 마음, 긴장된 마음, 뿌듯한 마음을 경험했네요. 여러분도 아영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그때의 마음을 떠올려 보며 아영이의 마음이 어떨지 생각해 봅시다. 나연이도 친구에게 서운한 마음이 든 적이 있었나요?
제가 친구에게 색종이를 빌려달라고 했는데 안 빌려줘서 서운했던 적이 있었어요.
나연이가 진짜 서운했겠네요. 그럼 기분이 안 좋았다가 기분이 풀어졌던 적도 있나요?
친구와 다투고 속상했는데 엄마가 위로해 주셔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내가 경험했던 일을 떠올려 그때의 내 마음을 생각해 보면 이야기 속 인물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하여 마음을 표현하는 마음 표현 역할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마음을 나타내는 말 카드를 준비합니다. 마음을 나타내는 말 카드에는 어떤 마음들이 들어있을까요? 행복해요, 우울해요, 사랑해요, 미워요, 신나요, 심심해요, 자랑스러워요, 창피해요 등등 우리들이 경험하는 많은 마음들이 들어있어요.
카드를 뽑아 나온 마음을 보고 그 마음은 어떤 상황에서 생기는지 친구와 이야기해 보세요. 실제 있었던 일을 떠올려 보아도 좋고 새로운 상황을 상상해 보아도 좋아요. 예를 들어 자신 있어요 카드가 나오면 자신 있었던 상황을 생각하면 됩니다. 선생님과 나연이가 한번 역할놀이를 해볼게요. 나연아, 오늘 피아노 대회가 있는데 기분이 어떠니?
엄마, 그동안 연습을 많이 해서 자신 있어요.
이렇게 상황을 만들면 됩니다. 이 활동을 해보면 상황에 맞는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이야기를 듣고 인물의 마음이 나타나 있는 부분을 찾아보았어요. 또 인물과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 그때의 마음을 말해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재미있는 말놀이를 해보겠습니다. 국어는 역시 신나 신옥쌤이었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